여러분들, 제가 어제 우버하다가 헌팅을 당했습니다. 제가 레스토랑에서 음식 픽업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백인 여자 세 명이 들어왔어요. 좀 어린 애였어요. 예. 그 중에 한 명이 갑자기 다가오더니 저한테 Do you wanna be my friend? Do you wanna be my friend? Do I? 그러니까 너 나랑 친구하고 싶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Check it up. 예, 반갑습니다. 인초입니다. 아, 어제 이런 헌팅을 당한 사건 때문에 갑자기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생겼어요. 호주에서 만난 여자들에 대한 얘기. 재밌겠죠? 네. 아, 해도 될까 말까라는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네, 수위 조절을 좀 <laughs> 해가지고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우선 일단은 어제 실제로 있었던 일이고요. 이거 헌팅 맞죠, 여러분들? Do you wanna be my friend? 어, 직역하면은 너 나랑 친구 되고 싶니? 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너랑 친구가 되고 싶다는 얘기도 아니고 너 나랑 친구 되고 싶어? 물론 이제 돌려서 얘기하는 거겠죠. 근데 약간 좀 <laughs> 기분이 더럽기도 했어요. 뭐 지가 나한테 관심 있으면은 I wanna be your friend라고 하든지. 아, 제가 그래서 이랬어요. Do I? Do I want? 이렇게 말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답을 했습니다. No. <laughs> 너무 단호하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저도 당황을 해가지고 No 이랬어요. 그러니까 그 주위에 있는 점원이랑 그 옆에 있는 친구 두 명이 빵 터지면서 걔가 이러고 나가더라고요. Be sad. 약간 어 슬프다 이렇게 하면서 문을 박차고 나가더라고요. 네, 사실 저도 당황을 해서 좀 부드럽게 돌려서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였는데, 아, she's not my type. 좀 건강한 여자를 좋아합니다. 근데 그 친구는 약간 뭐랄까요? 약간 성인병이 좀 걱정되는, 어, 아니면 이제 좀 뭐라고 해야 돼, 고지혈증 이런 것들이 좀 care가 필요한 그 정도의 이제, 그리고 너무 어렸어요. 예. 제가 여기서는 거의 이십 대 중반 정도로 보기 때문에 제가 한국 나이로 서른두 살이라는 걸 알면은 깜짝 놀랄 겁니다. 그래서 이 사건 때문에 갑자기 호주에 와서 만났던 여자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어졌어요. 일단 저는 많이는 안 만났고 정식으로 두 명을 만났습니다. 네. 둘 다 오지였습니다. 뭐 유학생이나 뭐 워킹홀리데이 이런 분들이 아니라 오지였고요. 오지는 무슨 뜻이냐면 Australian people을 오지라고 하거든요. 근데 잠깐 여기서 여러분들의 stereotype을 좀 깨드리고 싶어요. 어, 간혹 가다가 오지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어, 오지 여자다 이렇게 하면 백인 여자. 사실 그게 아닙니다. 오지는 그냥 말 그대로 Australian people이에요. 뭐 이민자의 오지도 있을 수도 있고요. 뭐 백인 오지도 있을 수도 있고 흑인 오지, 라틴계 오지 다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지는 그냥 Australian people이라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첫 번째, 어, 경험은 그분은 이제 백인 오지였습니다. 어, 저보다 나이가 다섯 살 정도 많았고요. 어, 이름은, 예, 이름은 말 안 할게요. 제가 호주에 온 지 진짜 한 사 일 정도 됐을 때, 완전 여행자의 마음일 때, 어, 만났던 친구입니다. 어, 애들레이드 이 시티의 지리도 전혀 몰랐고, 그때 시티를 처음 갔던, 어, 날이었고요. 음, 그 친구가 예, 직장인들이 주로 가는 굉장히 핫한 바에 데리고 가서 같이, 어, 술을 한잔 하면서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 친구는, 어, 일단은 외모가 굉장히 핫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음, 십이 년 정도 전에, 전에 모델 활동을 했었고, 현재는 이제 간호사로서 이렇게 지내고 있는, 한 간호사 한 구 년 차 정도 되는 그런 친구였고요. 그때는 뭐 세계여행을 하고 와서 이렇게 뭐 서양인들이나 아니면 다른 나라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는 거에서 그렇게 거부감이 없었는데, 이게 사실은 이성을 만나는 거다 보니까 긴장을 좀 했습니다. 예. 와, 키가 너무 큰 거예요. 진-, 키를 물어봤어요. 키 얼마냐? 백칠십칠이래. 제가 백칠십칠이거든요. 걔가 힐을 신고 있어서 제보다 살짝 컸습니다, 키가. 그래갖고 좀 <laughs> 약간 주눅이 들더라고요. 어, 덩치가 크진 않았고요. 이게 모델 출신이다 보니까 굉장히 그냥 호리호리하게 말랐어요. 그리고 옷도 되게, 어, 세련되게 약간 레더 자켓 같은 거에 레더 그 스키니진을 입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와, 굉장히 세 보인다는 느낌이 들었고 조금 외모는 섹시하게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말하면 이제 사진 공개라고 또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그, 그 사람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제가 공개 못합니다. 아마 제 인, 인스타에 뭐 보시면은 잘 찾아보시면은 있을 수도 있어요. 알고 보니까 그 친구가 저에게 되게 호기심을 가졌던 게 십이 년 전에 한국에서 모델 활동을 했대요. 예, 그래서 한국에서 한 두 달 정도 뭐 짧지만 서울에서 산 경험이 있고 뭐 소주나 뭐 족발이나 이러한 음식들에 대한 향수가 좀 있더라고요. 한국에 대한 그런 얘기들을 막 하고 그때 있었던 추억들을 막 얘기하면서 좀 친해졌습니다. 이 차는 그 시티 근처에 있는 한인 식당을 자기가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소주에 족발을 먹었던, 예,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네, 뭐 삼 차, 사 차는 네, 오픈된 결말 좋아합니다, 저는. 그때 만나고 몇 번 연락을 하다가 사실은, 음, 네, 다시 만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제가, 어, 호주에 온 지 얼마 안 됐고 직업을 또 구해야 됐고 뭐 돈도 많이 없었고 그때, 어, 집도 없어서 형네 집에서 얹혀 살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여유가 없었고 제가 이 호주 생활에 적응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에너지들이 좀 필요했어요. 그래서 사실 누구를 만날 여유가 없었습니다. 네, 두 번째 친구는 홍콩계 오지였습니다. 어, 호주에 온 지 십칠 년 정도 됐습니다. 예, 그분도 나이가 저보다 많았네요. 네 살이 많았습니다. 서른네 살이었고요. 그분은 직업이 공항에서 일하는 어느 항공사의 지상직 직원이었어요. 어, 그분도 역시나 한국 문화에 이미 약간은 좀 노출이 돼 있는 익숙한, 어, 그런 분이었어요. 이전에 한국 남자친구를 두 명을 또 사귀어봤대요. 예, 그런 분이었고 한국 음식도 되게 좋아하고 특히 집에 가면은 소주가 <laughs> 항상 있을 정도로 그 정도로 한국 문화와 음식을 되게 좋아한다고 합니다. 물론 한국 드라마나 뭐 케이팝도 많이 듣고, 예. 어, Australian 정통 무슨 현대식 뭐 음식 좀 유명한 곳에 갔는데, 어, 맛대가리 없는 스테이크를 먹고 한 백사십 불 정도, 어, 결제를 했던 느낌. <laughs> 그 기억도 굉장히 저한테 친절했고 제가 영어를 잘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천천히 얘기해주면서 어떤 다른 문화에 대해서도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습니다. 시티의 센트럴 마켓이란 곳이 있는데 그쪽에 이렇게 막 관광도 좀 시켜주고 굉장히 친절했어요. 예. 제가 이 두 여자를 만났을 때 느낀 점은 굉장히 배려심이 좋고 친절하다. 사실 한국에서는 좀 못 느껴본, 어, 그런 감정이에요. 예. 제가 그 당시에 차가 없었기 때문에 집까지 바래다 준다고 했어요. 예, 본인의 차로. 어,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놀랬습니다. 그 거리가 절대 가까운 거리도 아니었거든요. 한 삼십 분 거리 뭐 이랬는데, 어, 내 차로 직접 바래다 주기도 하고, 좀 놀라고 충격받은 공통점은 뭐냐면, 저는 분명히 외노자고 워킹홀리데이고 그냥 캥거루 공장에서 일하는 labor job 하는 그런 인부였는데 제가 그 얘기를 다 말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이 여성분들이 만나줬다는 거예요, 저를. 근데 첫 번째 그 만났던 여성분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너 나를 왜 만나? 이렇게 물어보니까 Why not? Doesn't matter. 네, 진짜 이랬습니다. 전혀 상관이 없대요. 네가 무슨 일을 하건 뭐 어떤 스펙을 가졌건 그런 것보다도 네 사람 됨됨이를 보는 거지. 그리고 막 서로 이제 연애를 하고 어떤 relationship이라고 하거든요. Relationship을 할 때 뭔가 그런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실제로 그분은 간호사라고 했잖아요. 간호사 구 년차 정도 되면은 연봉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서는 아마 뭐 못해도 구만 불은 넘을 거예요. 예, 구만 불은 넘는데 걔가 진짜 뭐 좋은 차도 타, 타고 다녔고요. 심지어 그 집을 새로 하나 짓고 있다고 할 정도로 연봉이 높았습니다. 그런데도 저를 만날 의향이 있었고, 음, 실제로 이렇게 만나서 굉장히 진지한 얘기를 했어요. 네, 두 번째 만났던 그, 그 홍콩계 친구도 공항에서 일할 정도면은, 항공사에서 일할 정도면은 굉장히 똑똑한 엘리트입니다. 똑같이 물어봤어요. 왜 나를 만나? 이렇게 하니까 어, 뭐 그냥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사람 됨됨이가 중요하고 또 성격이 잘 맞고 뭐 연애하는 어떤 가치관, 이런 인생관들이 잘 맞아야지 사귀는 거지 스펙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친구는 너무 진지하게 막 결혼 얘기까지 하고 이래서 제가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사실 까놓고 말해서 이제 완전 내 타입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제 안 만나게 된 건데 어, 신선했어요. 음, 한국에서는 일단 느껴본 적이 없는 어, 그런 가치관이었습니다.
네, 물론 뭐 한국에서의 제 그 연애 경험과 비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뭐 사실 대학 다닐 때도 그렇고 회사 뭐 직장 생활 할 때도 그렇고 세-, 제가 지금과 같은 어떤 배경이나 상황에서 있어 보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방의 여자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또 저를 만날 때 어떤 관점으로 만났는지 제가 알 수가 없죠. 사실 대기업을 다녔고 또 뭐 학교가 그렇게 나쁜 학교도 아니었기 때문에 보면 약간 편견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있지 않아 봤기 때문에 단순 비교를 할 수는 없지만 저 스스로도 편견을 갖고 있잖아요. 물론 이제 스펙이 좋고 또 직업이 좋고 연봉이 높고 이러한 사람들을 여자들이 좋아할 것이라는 생각이 보통은 다 있는데 제가 만났던 이 두 분은 오지들의 모든 사람들이 이러한 생각을 갖고 있다고 말할 수는 절대 없지만 제가 운 좋게도 이런 분들을 만나서 어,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결론은 뭐냐면 사실은 제가 일 년 동안 연애하고 싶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들었어요. 한 일 년 반 정도 지나니까 좀 지금도 여전히 여유는 없지만 또 영주권이나 여러 가지 뭐 앞으로 공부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생각한다고 머리가 복잡하지만 또 투트랙으로 어, 사랑도 이제 슬슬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뭐 최근에 이렇게 며칠 전에 있었던 그런 헌팅, 어, 헌팅 아닌 헌팅 같은 헌팅을 당해서 좀 이런 얘기들에 대해서 좀 해보고 싶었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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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네, 제가 만약에 여자친구가 생기면 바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인사 오지게 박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제끼렵.